요즘 대표에 출연했던 현직 전문가가 실제로 제공하는 유료 서비스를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립니다. 변호사 상담, 연말 풀 메이크업, 종합소득세 신고 대행까지 모두 선물로 준비했으니까요. 지금부터 어떻게 참여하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요즘 대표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아주 쉽게 참여하시고 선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벤트 선물은 총 세 가지인데요. 첫 번째 선물은 변호사 삼십 분 무료 상담권입니다. 교통사고, 대인 분쟁, 일상에서의 법적 문제 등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상황에서 변호사에게 바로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상담권을 두 분께 드립니다. 사용기한이 내년까지라고 하니까 하나 들고 있으면 든든하겠죠? 전화 상담, 방문 상담 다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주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혜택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받으실 수 있는 풀 메이크업 일 회 이용권 역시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. 연말 모임, 크리스마스, 송년회 등 뭐 모임이 많을 텐데 중요한 자리에서 힘 한번 주고 싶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실제 메이크업 이용권입니다. 올해 연말에 주인공이 한번 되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개인 사업자분들께 필요한 아주 큰 혜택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오월에 종소세 신고 때 사용 가능한 종소세 무료 신고권을 한 분께 드립니다. 이 사업자분들 매출에 따라서 신고 비용이 백만 원도 넘을 수 있다고 하네요. 개인 사업자분들은 세무 비용 한번 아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준비했고요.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첫 번째, 구독하기. 두 번째, 원하는 영상 보고 응원의 댓글 남기기. 이 두 단계만 딱 완료하시면 자동 참여가 됩니다. 여러 영상에 댓글 남기실수록 당첨 가능성은 더 높아지겠죠. 그리고 별도로 연말까지 댓글 남겨주신 분들 열 분 추첨해서 스타벅스 쿠폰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육 년 신년 선물로 드리려고 하고요. 추울 때 길 가다가 스벅 들어가셔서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대표는 실제로 우리 일상에서의 진짜 요즘 전문가들을 만나서 노하우와 꿀팁을 들어보기 위해서 만든 채널인데요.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업종이나 질문 있으셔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분야의 전문가를 찾아가 대신 물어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직접 홍보하는 첫 영상인데요. 어, 보시고 좋았던 점, 아쉬웠던 점, 개선할 점을 정말 솔직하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그대로 열심히 반영해서 더 정확한 정보로 재미있게 찾아뵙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댓글 남기시면 당첨 확률이 정말 높을 겁니다. 네, 뭐 보시다시피 구독자가 많지 않아서 경쟁률이랄 게 사실 거의 없는데요. 십이월 일일에 추첨할 예정이니까 지금 구독하시고 댓글 남기시고 좋은 선물과 스타벅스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